우리 성도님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 참 인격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시, 그러시죠? 왜냐하면 우리 성도님들의 성격이 그리고 인격이 참 좋기 때문에 좋은 인격을 가진 사람에게는 좋은 사람들이 붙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참 괜찮은 사람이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돌변해 있는 사람을 볼 때도 가끔 있습니다. 저 사람이 이중인격인가 할 정도로 돌변해서 이전의 모습을 보기 힘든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혹시 제가 중학교인가 고등학교 때 나왔던 드라마인데요. 아내의 유혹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쵸? 근데 그 드라마를 보면요, 그 여자 주인공이 남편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뭐 하나만을 하죠? 얼굴에 점 하나만 찍습니다. 그런데 전에 살던 삶, 삶과 그리고 점 찍고 난 후의 삶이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드라마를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드라마를 보면서 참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동생하고 함께 점을 찍고 돌아다녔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요, 우리들이 사람을 바라볼 때에 사람이 왜 변할까? 그리고 저 사람은 왜 변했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요, 사람을 바라볼 때에 가장 먼저 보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외모를 먼저 변했다고 본다고 합니다. 요즘 사람들 만나면은 가장 먼저 하는 이야기가 뭔지 아세요? 남녀노소를 떠나서요. 너 살 빠졌네. 그쵸? 저도요, 사람들이 저를 만나면요, 살이 전혀 빠지지 않았는데 살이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그것처럼 사람들은 사람의 외면만을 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실 사람이 바뀌어 갈 때는요, 내면이 조금씩 조금씩 변해서 변한 내면이 밖으로 표현되어 나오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사람을 바라볼 때에 외모와 그리고 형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 속사람을 관찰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변해가는 것을 우리들이 확신을 가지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이요, 그런 사람입니다. 갑자기 변해버렸습니다. 솔로몬의 이 열왕기상의 앞장, 앞장을 계속 읽다 보면은 어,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왕이구나, 하나님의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오늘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었던 솔로몬의 모습이랑 전혀 다른 모습이 말씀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솔로몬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인정받았던 사람입니다. 칭찬받았고요. 그의 간구함, 세상의 그 무엇보다, 물질보다, 그리고 자신의 지위보다, 다른 나라를 함락해서 자기가 더 큰 나라를 이루는 것보다 무엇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까? 지혜를. 그 지혜도 무엇을 위해서 쓰려고 지혜를 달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이 지혜를 사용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솔로몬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솔로몬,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었던 이 솔로몬, 왕 중의 왕이었고 다윗의 아들이었고 왕위를 물려받아 나라의 번영을 일구었던, 그리고 해상무역으로도 큰 수입을 얻어서 나라의 평안과 안정을 위하여 이바지했던 이 솔로몬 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세금을 거두었지만 그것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자신을 위한 장식용 금방패를 만들기 시작했고요. 물잔까지도 금으로 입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필요도 하지 않은 병거와 마병을 이집트에서 수입해 오기도 했습니다. 이 백성들을 위해서 물질을 흘려 보내었어야 하는 이 솔로몬이 자신을 위하여서 엄청난 돈을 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으로 시작해서 오늘 본문은요, 그의 타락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장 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더라. 이 처음에 솔로몬이요, 이집트 바로의 딸만 정략 결혼으로 데려왔습니다. 이것이요, 사랑해서 데려온 것이 아니라요, 이 정치적 목적과 그리고 그 사, 세상의 정세의 고려에 의해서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근동의 가장 강력한 국가가 이집트였기 때문에 이집트와 혼인관계를 맺으면 나라가 전쟁에 휩싸이지 않겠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정략적 고려에 따라서 바로의 딸을 데리고 오고 결혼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요, 이 모습이요, 차츰차츰 옆으로 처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으로까지 차츰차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솔로몬은 그곳에서 공주들을 다 데려왔고요. 심지어는 솔로몬의 아내의 수가 엄청난 수를 기록하게 됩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후궁이 몇 명이요? 칠백 명, 그리고 첩이 삼백 명이요. 제가 청년 시절에 이 말씀을 들었을 때는요, 와, 부럽다. 그쵸? 아, 삼백 명이랑 결혼을 하다니. 그런데 막상 제가 결혼을 하고 나니까 삼백 명 같이 어떻게 살까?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쵸? 한 명을, 한 명과 성격을 맞추면서 살아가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인데, 이 솔로몬이 삼백 명이라는 여인들과 결혼했다는 것, 참 지금 생각하면 어, 있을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그, 이것이 바로요, 솔로몬의 타락의 절정을 보여주는 것이, 것입니다. 근데 솔로몬이 처음부터 이랬던 왕이 아니잖아요. 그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왔던 이 왕인데, 처음에는 이 정치적 고려에 의해서 한 사람으로 시작된 이 죄악이요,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죄악이 편해지기 시작했고 좋아지기 시작했고, 그로 인하여서 그게 솔로몬에게 있는 왕이 천 명이 될 정도로 타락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천 명의 여인들로만 끝납니까? 아닙니다. 여인이 많은 것도 문제인데요, 이 이방에서 데려온 이 여인들로 말미암아 같이 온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방신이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나아가야 되는 이 솔로몬의 믿음이 이제는 이 여인들로 인하여서, 이 여인들이 가지고 온 이 이방신들로 인하여서 더욱더 타락하고 그리고 이방신들과 타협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주목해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솔로몬의 마음입니다. 일 절에 보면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또 이 절 후반부에 보시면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슬픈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왕이 된 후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일천 번 제사를 드렸었던 그 시절에 그는 누구를 사랑하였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고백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또한 사 절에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라. 열왕기상 삼 장 삼 절에 보면 솔로몬은요, 여인들을 사랑했던 사람이 아니라요, 하나님을 사랑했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하나님의 제단에서 가장 좋은 제물로, 가장 큰 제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서 그 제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렸던 왕이 이 솔로몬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 없이 시작한 정략 결혼이 문제가 되어 여인들에게 마음을 뺏기기 시작했고 이집트의 여인을 사랑하고 모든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게 되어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방신마저도 가져오게 되는 그러한 죄를 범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솔로몬이 이방 여인에게 눈을 돌려 사랑에 빠지게 되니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타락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장 오 절입니다. 이는 시돈 사람의 여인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자신이 맞이한 여인들의 신들을 위하여 이제 솔로몬이 무엇까지 하게 됩니까? 그 신들을 위해 엎드려 경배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 절의 말씀에 보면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그는 그런 악한 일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지 않고 그가 사랑한 여인들을 위하여 이러한 악한 일들을 서슴없이 저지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계셨을까요? 하나님은 이 와중에도 솔로몬을 만나셔서 다시 한 번 더 설득하십니다. 구 절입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마음을 돌리시기 위하여서 일찍이 두 번이나 다시 그에게 나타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마음의 하나님이 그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셨지만 결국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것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거 아십니까? 사랑하면 눈에 뵈는 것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요즘에 뉴스들을 보면요, 사랑해서 사람을 죽입니다. 내가 사랑했던 여자친구가 나를 배신하고 그리고 나를 떠났다고 해서 심지어는 그 부모까지도 죽이는 것이, 그러면서도 외치는 것이 나는 그 여자를 사랑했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들 오늘 이 솔로몬의 변질되어져 간 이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진정 하나님과 매일 동행하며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혹시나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보다 먼저 되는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돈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할 때가 있고, 시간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할 때가 있고, 나의 자녀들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한 때가 없는지 다시 한 번 더 돌아보며 회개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변질되지 말아라. 오직 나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지만 이 솔로몬, 하나님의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결국에는 이렇게 변질되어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을 오늘 십일 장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우리의 신앙을 다시 돌아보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지 않으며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려고 한다면 우리도 이렇게 변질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성도님들, 하루하루의 삶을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 힘쓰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언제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넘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매일매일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기도와 찬양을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이 내면을 돌아보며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마음먹고 결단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에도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도 내 딸아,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어려움까지도 이길 힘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진정 우리들 이 시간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은혜, 그리고 하나님만을 따라 살아가는 은혜, 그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회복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